태야, 안녕하세요. 테일즈하우스 집사예요. 오늘은 블루트리 식구들이 귀뚜라미를 먹는 날이라 쉽게 볼 수 없는 블루트리 아이들의 먹방과 사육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드릴까 해요. 여기서 잠시 테일즈하우스의 대부분 영상에서는 귀뚜라미 소리가 늘 BGM으로 깔려 있는데요. 이 수컷 귀뚜라미들이 성체가 많이 되면서 집사는 화가 많이 났어요. 잠잘 때도 아이디어를 짤 때도 뭐라든 저 소리가 너무 심하게 들리니 애들 밥 주는 김에 수컷만 좀 제거를 해줘야겠네요. 보시다시피 테일즈하우스에는 귀뚜라미 먹는 애들이 많아서 그에 맞춰 귀뚜라미도 정말 많은데요. 아, 진짜 매일 이렇게 많이 주는데도 지금 꽤 많은 귀뚜라미들이 남아있어요. 저는 귀뚜라미를 관리할 때 여러가지 채소와 과일을 같이 급여를 하는데요. 오늘은 사과를 주는 날이라서 이렇게 아오리 사과 몇 개를 잘라줬어요. 오, 저렇게 지금 울고 있는 게 수컷, 그리고 뒤에 심지 같은 게 달려있는 게 암컷이에요. 사실 수컷만 잡는 게 어려운 일이라서 그냥 적당히 눈에 보이는 애들을 다 쓸어 담을게요. 수컷이 우는 이유는 암컷에게 구애를 하기 위함인데요. 수컷도 많고 암컷도 많다 보니까 이제 뒤에 있는 수백 마리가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구애를 할 대상이 암컷이 많이 줄어들면 수컷도 어느 정도 우는 걸 멈출 거예요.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급여함으로써 귀뚜라미에게 여러 영양소를 공급해주고 건강한 귀뚜라미를 먹음으로써 테일즈하우스 식구들도 같이 건강해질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어우, 너희들 때문에 내가 뭘 하지를 못해. 잠도 제대로 요새 못 자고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야, 이제 어느 정도 귀뚜라미들이 많이 모였어요. 와, 이렇게 많이 잡았는데도 울음소리가 계속 들려요. 그러면 여기 가득 잡은 귀뚜라미에게 좀 칼슘과 비타민 D3가 들어있는 영양제를 뿌려주고 고루 섞어줍니다. 영양제를 더 뿌려주고 고루 섞어줍니다. 워낙 귀뚜라미가 많다 보니까 몸에 적당하게 잘 비벼지려면 생각보다 많은 양의 영양제, 칼슘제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작은 통을 쓰면은 애들이 점프하고 잘 섞이지도 않아서 저는 좀 긴 통을 사용하고 있어요. Shake shake. 자, 어느 정도 잘 비벼진 것 같으니 제 블루트리 아이들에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밥 먹자. 먹이통에 이렇게 귀뚜라미를 부어주면 바로 애들의 반응이 와요. 잠시만, 그쪽으로 나오면 안 되는데. 아이들의 먹방을 찍을 때 문을 열고 찍지 않는 이유는 애들이 긴장을 해서 먹이를 잘 먹지 못하는 것도 있고, 또 간혹가다 제 자기 스피드에 못 이겨 밖으로 튀어나올 때가 있어요. 예전에 한번 애들 밥 줄 때 잠시 문을 열어놨다가 정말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적이 있어서 밥 먹거나 할 때는 절대적으로 문을 닫아놓는 편입니다. 이렇게 사육장 밖에서 찍는 게 가시성이 떨어질 수 있는데 그 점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먹이통을 위쪽으로 배치시킨 것은 아이들이 자율적으로 먹이를 먹고 최대한 습성에 맞게 지내게 하기 위함입니다. 블루트리 모니터의 실물을 보면 너무나 아름다운 푸른색과 잘 빠진 몸매로 인기가 참 많은데요. 하지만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사육 난이도가 있는 친구들로 알려져 있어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blue tree monitor를 키우게 되실 때를 대비하여 지금부터 테일즈하우스 집사가 쌓은 경험과 지식을 통해 blue tree monitor를 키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게요. 앞서 blue tree monitor 아이들의 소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blue tree monitor는 인도네시아의 바탄타 섬에서 주로 서식하고 있습니다.
바탄타 섬의 기후는 열대성으로 고온다습하거나 온난다습한 곳이기에 사육장 세팅을 하실 때도 서식지와 비슷하게 꾸며주시는 게 좋아요. 온도는 30도에서 32도, 핫존 부분은 33도에서 35도 정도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습도가 높은 곳에서 살기 때문에 70%에서 80% 정도의 습도를 맞춰야 호흡기 질환과 탈피 부전 등 각종 질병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어요. 테일즈하우스 집사는 큰 물그릇을 배치하고 매일 하루에 2번 사육장 전체에 분무를 해줌으로써 아이들이 지내기에 적당한 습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나무에 사는 아이들인 만큼 육지에 고여있는 물보다는 물그릇이 지면에서 더 위로 배치되어야 잘 마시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바닥에 배치해도 마시는 아이들이 있지만 5마리를 키워보면서 사육장을 총 3번 바꿨는데 물그릇 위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물 마시는 횟수의 비율이 높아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에서 보셨듯이 먹이통도 위쪽에 배치한 것도 같은 이유지요. 먹이는 귀뚜라미와 메추리 병아리를 주로 공급하시되 가끔씩 다양한 영양소의 흡수를 위해 털이 안 나거나 덜 난 쥐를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다른 파충류 친구들처럼 키우기 어려운 조건은 아니에요. blue tree monitor 사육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조건들은 아이들의 성격과 나무에 사는 습성 때문인데요. 나무에 사는 아이들인 만큼 높고 넓은 사육장을 필요로 하기에 한두 마리 기준으로 해도 가로 120cm, 폭 60cm, 높이 100cm는 되어야 아이들이 편안함을 느끼고 제대로 된 활동을 할 수 있어요. 보통 나무에 사는 동물들은 먹이와 자기 자신 또는 짝짓기 기간의 상대방 빼고는 거의 다 생존의 위협이 될 수 있는 존재들이라 경계심이 많은 편이에요. 하물며 같은 동족마저도 자신의 생존에 위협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러한 성격과 습성 때문에 적응기를 잘못 거치면 거식과 스트레스성 폐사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만약 blue tree monitor를 입양하셨다면 아이들이 사람의 눈을 피해 적응할 수 있는 나무와 은신처들을 많이 넣어주시고 먹이를 먹을 때 빼고는 건드리거나 사육장 앞에서 자극하는 걸 최대한 피하셔야 돼요. 나무와 은신처를 많이 넣어주시는 것은 아이들의 발톱갈이와 집사에 대한 경계심을 덜하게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아이들이 적응을 했다 싶으면 자주 얼굴을 비춰주시고 난 너희를 공격하지 않는다는 신호를 보내 서로 간 신뢰를 쌓아가는 게 좋아요. 긴 시간과 힘든 노력 끝에 나중엔 blue tree monitor도 먹이를 받아먹고 핸들링을 할 수 있는 등 집사에 대한 두려움이 덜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조건들이 모두 충족되셨다면 blue tree monitor를 입양하셔도 별 문제 없이 blue tree monitor 아이들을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했던 이야기가 무조건 옳다가 아니라 오랜 경험과 관찰을 통해 얻은 것들을 알려드리는 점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다소 지루한 이야기일 수 있겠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를 표합니다.
아이들이 밥 먹는데 방해되지 않게 저는 이제 자리를 좀 비켜줘야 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박!